네, 반갑습니다. 한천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the new K nine EPB module 교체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천십육 년식 K nine인데요. EPB module에 경고등이 들어오고 지금 진단기로 확인을 해보고 있는데 어, 래치 이상이라는 경고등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auto hold나 이런 것이 작동이 안 되고 EPB 쪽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얘를 뭐 지워보고 뭐 강제 구동도 해봤지만 역시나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EPB module을 교체하는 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일단 EPB module은 구성 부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피비랑 뭐 bracket, 그리고 뭐 protection cover, 이렇게 해서 볼트 몇 개만 풀면 될 수 있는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정비 지침서에 보니까 뭐 탈거랑 이런 것들은 트렁크 쪽에서 뭐 canister 이쪽 탈거하고 뭐 볼트 몇 개 푼 다음에 볼트 한 두 개 정도 EPB 고정 bracket 볼트 두 개 풀고 각 바퀴에 주차 브레이크 케이블 풀고 뭐 이렇게 아주 쉽게 돼 있더라고요. 한번 따라서 한번 해봤습니다. 뭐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바퀴를 풀고 있습니다. <laughs> 바퀴 하나 풀었고요. 그리고 디스크를 탈거를 해야 되는데 또 예전에 뭐 한다고 해서 이것도 육각으로 이렇게 또 했는데, 아, 이것은 그냥 십자 볼트가 훨씬 편하더라고요. 풀릴 때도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때부터 멘붕이 왔죠. 아, 이거 볼트 푸는데도 힘들어서. 그래서 이런 것은 그냥 십자 볼트 써야 되겠더라고요. 누가 이거 좋다고 갈아준 것 같은데 영 아니었습니다. 일단 간신히, 예, 간신히 풀었네요. 다시 십자 볼트로 원복을 했어요. 예. 그리고 캘리퍼 십삼 밀리미터 볼트 두 개, 예. 십삼 밀리미터 볼트 두 개를 풀어주고 있고요. 뭐 이것은 많이 해봤으니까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볼트 두 개 풀어졌고요. 그래서 캘리퍼를 끄적끄적 해서 제거를 해주면은 예, 캘리퍼까지 탈거가 됐습니다. 그리고 뭐 디스크야 그냥 예, 디스크 뽑아냈고, 이렇게 해야 어, 일단은 이 안쪽에 십 밀리미터 볼트, 케이블이 십 밀리미터 볼트로 되어 있으니까요. 안쪽에 십 밀리미터 볼트 풀어주고, 그리고 이쪽에 같이 잡아주는 브라켓, 케이블 브라켓 이쪽도 십 밀리미터 풀어주고, 이 두 개를 풀어줘야 약간 유격이 생겨서 케이블을 디스크 쪽에서 탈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오른쪽으로 좀 끄집어내 가지고 밀어주면 되는데, 예, 그렇죠? 일단은 예, 이렇게 해서 밀어주면 됩니다. 근데 혹시 래치 이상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혹시 케이블이 이상이 있나 해서 왔다 갔다 했는데 뭐 큰 문제 없이 그냥 자, 얘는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일단 오른쪽으로 좀 밀어냈고, 예, 이 상태에서 그냥 밀어내면은 케이블은 빠집니다. 예, 그렇죠. 아까 브라켓 볼트까지 제거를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작업을 하면은 일단 어느 정도 준비 작업은 끝난 셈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서 EPB 고정 볼트 두 개를 풀어주면 됩니다. 밑에서 누워서 하려고 하니까 아, 좀 공간도 안 나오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네시스 비에이치인 경우에도 한번 일반 족동식 사이드 브레이크에서 EPB 모듈을 달아봤는데 그런 경험이 있어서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간과한 것이 그때는 리프트를 써서 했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은 그냥 리프트 없이 그냥 지금 하고 있으니까 좀 아, 힘들더라고요. 리프트 없이 EPB 교체 작업하기는 쉽지 않다. <laughs> 결론이 그겁니다. 네. 볼트 두 개 푸는데도 아, 힘들었어요.
볼트 두 개를 예, 겨우겨우 풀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쪽으로 와서 canister 뭐 이쪽도 탈거를 해야 되니까요. 예, 이쪽 뭐 스티로폼으로 되어 있는 커버는 벗겨주고 십 밀리미터 볼트를 쭉 돌아가면서 canister 커버라고 해야 되나요? 이쪽을 탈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제가 이게 또 엘피지 가스 개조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트렁크 쪽 스페어 타이어에 또 가스통이 있어요. 그래서 작업성이 엄청 안, 안 좋은 차량이거든요. 힘들었습니다. 이것도 공간이 안 나오니까 예, 힘들었고, 지금 이 canister를 탈거를 하고 있는데 canister 탈거는 그렇게 뭐 어렵지 않아요. 그냥 잭 풀러주고 호스류 몇 개 탈거해주고, 그리고 고정되어 있는 볼트 하나 탈거를 해주면은 canister는 그냥 쉽게 탈거가 되거든요. 예, 커넥터 잭 뺐고, 이쪽도 뭐 거의 한 십육 년식이니까 한 십여 년 정도 쌓인 먼지가 보이죠. 예, 조금 많이 그래서 뭐 호스들은 쉽게 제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정 볼트는 십 밀리미터일 거예요. 십 밀리미터 고정 볼트 탈거를 하시면은 canister는 이렇게 드러낼 수가 있거든요. 예, canister 탈거를 했고요. 일단은 공간이, 아, 가스통 때문에 공간이 안 나와가지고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어, 이게 뭐, 뭐더라요? 이, 이 명칭을 정확히 모르겠는데 왼쪽에 이놈도 좀 탈거를 좀 해줘야 됩니다. 그래도 뭐 어렵지는 않아요. 예, 그냥 눈에 보이는 볼트들 하나, 하나네요. 하나. 예, 볼트 하나 풀어주고, 어, 호스, 예, 안쪽에 호스 풀어주면은 얘도 탈거가 됩니다. 예, 탈거가 됐고, 이렇게 보니까 EPB 잭이 보여서 EPB 잭도 탈거를 해주고 뭐 이렇게 하면은 되는데, 일단은 canister 그 고정 브라켓까지 또 탈거를 해야지 이피비를 이 트렁크 쪽으로 이렇게 빼낼 수가 있더라고요.
배선 클립들 빼주고 있고, 이, 이 안쪽에 보면은 이 canister bracket이라고 해야 되나, 해야 되나요? canister 고정 bracket을, canister bracket을 고정하는 볼트가 밑에 하나 있으니까요. 하나 풀어주면은 이렇게 bracket까지 탈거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야지 저기 이피비가 보이죠? 예, 저 EPB module이 보입니다. 그래서 아, 얘, 얘 또 protect cover에 팔 밀리미터인가? 정확하게 기억은 아닌데 하여튼 팔 밀리미터 볼트를 몇 개를 풀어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공간은 좀 나오지 않는데 일단 풀어줬습니다. 그래서 분해를 해 봐서 뭐가 문제인지 래치 이상이라고 나왔는데
결론은 여기는
딱 보니까
이 이빨이 하나
이빨이 두 개, 하나, 하나인가 두 개인가 나갔더라고요. 모터 쪽에 톱니 두 개 나갔네, 두 개. 저는 혹시 모터나 뭐 이런 거 이상이 있는 줄 알고 그 알리에서 구입을 했는데 다행히도 알리에서 구입한 모터에 저 톱니까지 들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잘 나가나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얘가 들어 있겠죠. 그래서 모터 교체는 하지 않고 이 톱니만, 예, 얘만 교체를 했고, 일단은 교체하고 나서 작동 테스트를 한번 해주고 있습니다. 작동이 잘 되는지 어쩐지. 단순히 모터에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 볼트만 주면 움직이, 움직이거든요. 예. 어, 잘 움직이네요. 예. 그리고 반대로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주면은 반대로 움직이겠죠. 예, 잘 작동이 되네요. 오케이. 예. 후딱딱 조립을 하고 마무리를 지으려고 했는데, 아, 이거 위에서 조립은 다 했는데, 아우, 도저히 뭐 볼트를 몇 개를 못 채우고, 뭐 하여튼 밑에서는 도저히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인을 통해 가지고 어, 이 전주에 있거든요. 전주에 있는 카센터 소개를 받았습니다. 이제이 모터스라고 해가지고 한번 보시면은 왼쪽을 제가 라인을 잘못 잡아가지고 아, 위에서 하느라고 제가 힘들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게, 예, 케이블은 끊어지진 않았는데, 예, 저 사고 가지고 그냥
아, 이 정도는 괜찮아요. 예, 괜찮은데. 아하. 와.
이쪽은 오른쪽은 제대로 잡았거든요.
그니까요.
예.
와, 근데 이거를 가르신 거예요?
예?
가르셨어?
아, 그 톱니가 톱니만 가렸어요.
케이블 가르신 거예요? 네.
톱니가 부러졌더라고요. 이빨 두 개가 나갔더라고요.
아, 이거 빼가지고요?
예.
와.
갖고 했는데 <laughs> 결론은 좀 볼트가 좀 남았어요. 아니, 그게 뭐지? 제가 이렇게 안에 이렇게 보니까 뭐 늘어나고 그려진 그게 딱 유격이 딱 이렇게 잡혀 있더라고요.
네. 괜찮아요?
예. 그래가지고 뭐 늘어나거나 그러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일단 이거 아우 장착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그쪽을 그냥 케이블로 감, 감, 감싼 다음에 해버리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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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괜히 이거 뭐 가, 가느니.
와, 근데 이거를 누워서 하셨다고요?
그래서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와, 진짜.
맨물을 살짝 내리면은 좋은데
예, 예, 예.
그냥 위에서 작업을 하니까. <laughs> 일단은 어 제가 그 왼쪽 라인을 잘못 잡아 가지고 그 EPB 케이블을 고정하는 그 브라켓, 고정 브라켓을 고정할 수 없는 위치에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 아, 이것을 다시 EPB module을 빼서 다시 장착하면 되는데, 아, 도저히 밑에서는 그러니까 리프트 없이 하기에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지인이 추천하는 카센터로 지금 음, 자초지종을 설명드리고 이쪽에 라인을 좀 잘못 잡아서 케이블 위치를 좀 바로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부탁을 했고요.
사주씩 하나 주시고,
그래서 여기 젊은 사장님이시고 저도 처음 가봤는데 어우, 되게 실력도 좋으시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뭐 사주식 하나, 이주식 하나 이렇게 있고, 전주, 전북 전주에 있습니다. 전북 전주.
이번에 오픈해가지고 자동차 깨끗합니다.
예, 사업장은 깨끗하고요. 이제이 모터스니까요. 혹시 뭐 EPB 모듈 뿐만 아니라 어, 다른, 다른 뭐 작업이 필요하신 전주에 계신 분들이 있으면은 한번 연락 한번 하셔서 작업을 하시면은 뭐 크게 눈탱이 맞거나 뭐 그러진 않으실 것 같아요.
일요일하고 금요일은 만약에 주말에 하실 분들은 예약해 보면 해가지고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예. 많이 애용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비하기 이 정도로 하고
일단은 뭐 볼트 제가 또 밑에서 이렇게 누워서 그 EPB 모듈을 완전히 고정하기가 또 힘들더라고요.
아,
리프트 없이는. 그래서 볼트 남은 것까지 이렇게 들여서 최종 점검해 주셨습니다.
됐습니다. 한번 한번 보세요.
네, 그 한번 불 한 번만 주시겠어요? <clears throat> 일단은 전체적으로 제가 잘 못한 거, 오른쪽은 일단은 채웠는데 그래도 한번 사장님 한번 확인해 주시고, 네, canister 쪽, canister 쪽 이쪽도 고정 짱짱하게 해주셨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볼트 두 개, 아, 이게 밑에서 조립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거 잘 조립해 주셨고, 그 다음에 이쪽 케이블 제가 끊어 먹은 거 짱짱하게 일단은 이렇게 완벽하게 조립은 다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딱, 네, 딱, 아, 완벽합니다. 완벽해.
아, 일단 아, 이 EPB 작업은 리프트 없이는 힘들다. 할 수는 있지만 너무 힘들다. 이 정도? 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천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